네, 시청자 여러분, 저는 지금 현재 어떤 임야에 와 있는데요. 이렇게 보면은 소나무에 노란 이렇게 테이프가 붙여져 있습니다. 테이프 붙여져 있죠. 붙여져 있는데요. 산이 전부 다 이렇게 쭉 붙어져 있습니다. 저 밑에까지 산에 이렇게 어, 이렇게 붙여져 있네요. 저 올라가는 길에도 이렇게 노란 테이프가 이렇게 붙여져 있습니다. 그 소나무 다는 아니고 일부 지역만 저렇게 아, 표시가 되어 있네요. 쭉 이렇게 돌아가면서 소나무 이렇게 어, 붙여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뭘까요? 이렇게 노랗게 붙여져 있는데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뭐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산에 상당히 이렇게 소나무에만, 소나무에만 이렇게 붙어져 있네요. 표시를 아주 철저히 해놨습니다. 하나의 빈틈도 없이 이렇게 테이프를 붙여가고 표시를 해놨습니다. 아, 이것은 어떤 영역을 표시한 건데요. 어, 요즘 어, 우리나라에도 이것 때문에 상당히 산림청이나 지방자치단체에서 상당히 골머리를 앓고 있죠. 그래서 어, 수, 수시로 우려가 있는 지역에는 조사를 해서 이것을 표시를 하고 이렇게 앞으로 그 미리 예방도 하고 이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아, 바로 아, 요겁니다. 소나무 재선충 모니터링 이렇게 하고 있죠. 아, 그래서 어, 소나무 재선충이 일부 감염이 됐거나 어, 감염이 될 우려가 있는 그런 지역에는 선제 방역 차원에서 어, 지방자치단체에서 이렇게 조사를 해서 어, 방역도 하고 또, 또 예를 들어서 어, 재선충 감염됐으면은 이 재선충은 반드시 훈제 처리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훈제 처리를 해서 안에 균이 있기 때문에 훈제 처리해서 어, 다른 쪽으로 다른 데 이렇게 오염이 되고 전염이 안 되도록 이렇게 미리 예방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산에는 거의 많은 지역이 지금 이렇게 노란 테이프를 붙여서 어, 선제 방역을 하고 있네요. 이 앞으로 이 재선충은 지구 온난화 현상으로 앞으로 계속 이렇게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의 중요한 자원이 하나의 소나무이기도 한데요. 사실은 요즘은 예전에 비해서 소나무 가치가 그렇게 활용도 높지 않습니다. 뭐 땔감으로도 쓰지도 않고요. 또 목재 어떤 건축용으로도 많이 쓰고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오히려 소나무보다는 어, 다른 나무들이 좋죠. 예를 들어서 어, 어, 뭐 잣나무도 있을 테고요. 그 다음에 또 여러 가지 그 건축에 대용하는 그런 나무들이 좋은 나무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지만 우리 소나무는 또 옛날부터 우리 산촌 또 산에 계속 자라던 수형이 아주 이쁜 그런 나무죠. 그래서 이것을 어, 잘 보존해서 또 후손들에게 어, 물려줘야 하니까 이렇게 잘 보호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소나무 재선충은 어, 한번 감염이 되면은 계속 이렇게 급속도로 퍼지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방자치단체에서 선제 방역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어, 다른 지역이 저 산림을 이렇게 관찰하다가 보니까 어, 소나무 재선충 선제 방역 지역이 있어서 제가 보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이상 숲마실 티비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